945번 구의 반지름의 길이가 2배가 되면 겉넓이는 A배가 되고 부피는 B배가 된다고 할 때 AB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. X인 구의 반지름이 X인 한 구와 2X인 구를 비교해 보겠습니다. 반지름이 2배가 됐죠? 겉넓이는 4파이 x제곱이고요. 여기는 4파이 2x제곱이니까 계산하면 16파이 x제곱 돼서요. 4배가 되죠. 그러면 a는 4입니다. 부피는 3분의 4 파이 r제곱이니까요. x세제곱. 근데 이것이 2x가 됐다는 거죠. 그럼 3분의 파이 2x의 세제곱이니까 이것은 3분의 4 파이 8x 세제곱 돼서 8배가 되는 거죠. 3분의 4 파이 x제곱의 8배가 되는 겁니다. 그래서 b는 8이 되니까요. a는 4, b는 8이 정답이네요.